얘 며느라. 어머님, 무슨 일이세요? 이번 주말에 집에 손님이 오신다니까 너 장 좀 봐가지고 우리 집으로 와라. 누가 오시는데요? 글쎄, 우리 닥터박이 결혼할 여자를 데려온다잖니. 어머, 정말요? 어머니 좋으시겠네요. 그럼 좋고 말고. 닥터박이 어디 보통 아들이냐? 태어나서 이날 이때껏 수재 소리만 듣고 의대에 한 번에 척 붙어 의사 시험도 한 번에 척 붙어 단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는 자랑스러운 내 아들이 이번에는 며느리감을 데려온다는데 너무 좋지. 아가씨는 뭐 하는 사람이래요? 병원에서 같이 일하는 의사란다. 우리 집안에 의사가 둘씩이나 나오게 생겼으니 진짜 가문의 영광 아니냐? 와, 도련님 진짜 능력자시네. 그러니까 너 이번에 음식 좀 신경 써라. 알았지? 네, 어머니. 잠시 후. 여보, 많이 서운하지? 응? 뭐가? 예전에 당신 우리 집 처음 인사 올 때는 어머니가 음식 준비는커녕 얼굴도 안 쳐다보셨잖아. 나 고졸이라고 어머니가 반대를 많이 하셨으니까. 진짜 그때만 생각하면 내가 서러워서 아직도 눈물이 난다. 삼 년 전, 과거 회상. 부모님은 뭐 하시냐? 시골에서 농사 지으세요. 뭐? 아휴, 무지랭이 집안이구만. 음. 농사는 크게 하시냐? 땅은 자기 땅이고? 아니요. 아시는 분한테 땅 빌려서 그냥 작게 하시는 거예요. 부모님이 연세가 많으시거든요. 응, 집안은 볼 거 없네. 아가씨, 학교는 어디 나왔어? 지금 하는 일은 뭐고? 저 고등학교 졸업하고 공장 일하고 있어요. 뭐? 대학을 안 나왔어? 그건 좀 곤란한데. 엄마, 제 학벌도 별로 내세울 거 없잖아요. 그래도 넌 이 년제 전문대라도 나왔잖아. 대학도 못 나온 멍청하고 무식한 애가 우리 집안 큰 며느리로 가당키나 하냐? 어머님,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. 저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대학 진학 포기했지만 멍청하고 무식하진 않아요. 뭐, 뭐야? 초면에 따박따박 말대꾸까지 해? 진짜 못 배워먹은 티를 그렇게 내야 되겠니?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지 알아? 비록 큰아들은 공부 쪽 머리가 아니라 전문대밖에 못 갔지만 우리 둘째는 의대 졸업하고 지금 의사야. 의사 집안 큰 며느리가 대학도 못 나왔다는 게 말이 되냐? 나는 인정 못해. 그럼 어머님은 대학 나오셨어요?
응? 나? 나, 나야. 그때 전쟁통이라 대학은 언감생심이었지. 전쟁이 나서 나라가 난리가 났는데 무슨 공부를 하고 대학을 가냐? 그때도 갈 사람은 다 대학 가고 박사 되고 하던데요. 아, 도련님 공부머리는 아버님 닮았나 보네요. <laughs> 에이, 오빠도 아버지 닮지 그랬어. 뭐야? 저기 아주 사람을 갖고 노네? 다시 현재. 아, 우리 엄마도 참 왜 그렇게 학벌에 연연해 하시는지. 그게 다 콤플렉스 아니겠어? 본인이 젊을 때 많이 못 배운 게 한이 돼서 그러신 거겠지. 난 대학 안 나왔어도 콤플렉스 같은 거 없는데. 그럼 요즘 세상에 대학 안 나온 걸로 콤플렉스 가질 게 뭐가 있어. 대학 나왔다고 뭐 다 잘 살고 대학 못 나왔다고 못 사나? 잘난 놈은 잘난 대로, 우리는 또 우리대로 잘 살면 되지. <laughs> 그렇지. 근데 잘난 동서가 들어오게 생겼으니 걱정이 좀 되네. 어머니가 제발 나랑 동서랑 비교만 안 하셨으면 좋겠다. 주말 저녁. 엄마, 저희 왔습니다. 아이고, 우리 닥터박 왔나? <laughs> 어머, 이게 누구야? 이 아가씨가 우리 닥터박 짝이야? 난 너무 예뻐서 연예인이 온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이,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아니야, 듣기 좋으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진짜 이렇게 예쁜 의사 선생님은 또 처음 보네. 공부도 잘한 사람이 얼굴까지 예쁘면 어떡해? 쟤는 어떻게 살라고? <laughs> 예? 쟤라니 누구요? 아, 우리 집 큰며느리 말이야. 고등학교밖에 못 나왔거든. 아, 예. 예, 큰애야. 상 다 차렸니? 예, 어머니. 와서 식사하세요. 준비 다 됐나 보네. 얼른 가서 밥 먹읍시다. 와, 진짜 맛있겠어요. <laughs> 입에 맞으실지 모르겠네. 많이 드세요. 예, 나는 이 밥 말고 어제 먹다 남은 찬밥 다오. 예? 너하고 나는 그냥 찬밥 먹자. 아니, 엄마. 왜 새 밥 두고 찬밥을 드세요? 아깝잖니. 찬밥은 그냥 여자들이 먹어치우면 되지. <laughs> 어머, 그럼 저도 찬밥 먹어야 돼요? 저는 찬밥 싫어하는데. 아유, 그게 무슨 말이야. 의사 선생님이랑 우리랑 같니? 집에서 허드렛일 하는 사람이랑 나가서 큰일 하는 사람은 엄연히 다른데 어떻게 찬밥을 먹여? 말도 안 되지. 어머니, 저도 직장 다니는데요? 아이고, 너 뭐 그 공장 다니는 거 말하는 거냐? 공장 일하고 사람 살리는 의사 일하고 같아? 너도 참 낄 때 껴라. <laughs> 아이, 엄마도 참. 여보, 신경 쓰지 말고 얼른 앉아서 식사해. 당신 음식 준비하느라 고생 많이 했네. 앉길 어디 앉아? 저기 음식 부족한 거 안 보여? 반찬들 더 내오고 고기도 좀 더 구워라. 형수님, 저 물 좀 주세요. 아니다, 자기야, 맥주 한잔 할래? 맥주 좋지. 그래, 오늘같이 좋은 날 술이 빠지면 되나? 아휴. 형수님, 저희 맥주랑 잔 좀 갖다 주세요. 잠시 후. 신혼집은 한 사십 평은 돼야겠지? 나중에 애 태어나고 그럼 삼십 평은 좁아서 못 살아. 엄마가 사줄 거야? 그럼 우리 아들 장가 보내려고 꿍쳐둔 땅 팔아야지 뭐. 대출 안 끼고 자가로 사주시는 거죠? 그럼 나 그렇게 쪼잔한 시어머니 아니에요. 의사 며느리 보는데 그 정도는 기본이지. 물론 우리 아들도 의사니까 서로 대등하게 하는 게 맞는데 식구끼리 그렇게 돈 가지고 따질 거 뭐 있어? 둘이 잘 살기만 하면 뭐 그깟 아파트가 문제겠어? 감사합니다, 어머니. 앞으로 차도 바꿔주고 병원 건물도 사주고 내 힘 닿는 데까지 다 해줄게. 형이 가만히 있겠어? 형 장가갈 때는 꼴랑 십몇 평짜리 전세로 해줬잖아. 그럼 고졸 며느리랑 의사 며느리가 같냐? 억울하면 저도 공부해서 대학 졸업장 가져오라고 해. 내가 창피해서 어디다가 말도 못한다. 아휴. 음, 음. 저 들어가요, 어머니. 어머, 너 언제부터 거기 있었냐? 차 내오라고 하셔서 가지고 온 건데요. 왔으면 냉큼 들어오지. 왜 문 밖에서 엿듣고 있냐 말이야. 제가 낄 자리가 아닌 것 같아서요. 아까는 낄 때 끼라면서요. 고졸 출신이 감히 어딜 끼겠어요. 너 설마 우리 얘기 다 들었냐? 귀는 밝네. 어머니, 그만 좀 하세요. 제 능력이 안 돼서 대학 못 간 건 맞는데요. 그런 거로 사람 차별하고 무시하는 것도 좀 아닌 것 같아요. 전 이만 돌아가겠습니다.
그날 밤. 당신은 억울하지 않아? 뭐가? 태진이 도련님, 자기가 아르바이트해서 다 공부시킨 거라며. 우리 어머니 갖고 계신 땅값이 올라서 부자가 되셨지만 예전엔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둘 다 공부하긴 힘들었어. 아버지도 안 계신데 장남인 내가 나서서 집안 식구들 먹여 살려야지. 아깝다. 그때 도련님 대신에 자기가 공부했으면 올 남편이 의사가 될 수도 있었는데. <laughs> 그렇진 않았을 거야. 공부는 확실히 나보다 태진이가 더 잘했거든. 그래도 나도 뭐 늦게라도 전문대 나와서 공장 엔지니어도 되고 당신같이 좋은 여자도 만나고 난 내 인생 성공한 것 같은데? 나도 내 인생 좋아. 가난한 부모 밑에 태어나서 대학 못 가고 공장 다녔지만 나는 한 점 부끄럽지 않아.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거든. 근데 자꾸 어머님이 동서될 사람이랑 비교하고 나 무시하니까 자존감이 무너지려고 해. 우리 엄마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마. 우리한테 도움 안 되는 소리는 그냥 무시하는 게 최고라니까. 우리가 엄마한테 미운 털 박힌 게 어제 오늘도 아니잖아. <laughs> 글쎄, 그냥 미움받는 거랑 비교당하고 차별받는 건 천지 차이라니까. 어머님이 제발 옛날에 당신 덕에 먹고 사셨던 걸 안 잊으셨으면 좋겠네. 육 개월 후. 큰애야, 전 다 붙였냐? 네 시동생 결혼하고 첫 제사니까 신경 좀 많이 써라. 알았냐? 예. 근데 동서는 언제 와요? 아유, 걔는 아직 멀었지. 병원에서 환자 보고 와야 하는데. 저도 월차 내고 빨리 왔는데 동서도 좀 빨리 오지. 야, 공장에서 나사나 조이는 거랑 환자 생명 살리는 거랑 같냐? 의사들도 쉴 때는 다 쉬던데요. 네가 어떻게 알아? 네가 의사냐? 쓸데없는 소리 그만두고 얼른 가서 제사 음식이나 마무리해. 몇 시간 후. 어머님, 저 왔어요. 음식하느라 고생 많으셨죠? 아유, 고생은 무슨. <laughs> 병원에서 일하고 온 사람이 고생이지. 얼른 들어와. 어머님, 아직 제사 지내려면 멀었죠? 그럼, 아직 멀었지. 아, 잘 됐다. 그럼 저 한숨만 자도 돼요? 아침에 수술 때문에 일찍 나왔더니 너무 졸려서. 어머어머, 우리 의사 며느님 졸리면 안 되지. 야, 큰애야, 얼른 안방에 자리 좀 펴라. 지난번에 선물 받은 새 이불 있지? 그거 꺼내서 펴. 아니, 잠깐 눈만 붙이면 되는데. <laughs> 네.
무슨 소리야. 십 분을 자더라도 제대로 자야지. 의사 선생님들은 얼른 방에 가서 누우세요. 아, 피곤했는데 잘 됐다. 엄마, 그럼 우리 몇 시간만 자고 나올게. 그래, 푹 자. 어머니, 그럼 저도 작은 방 가서 좀 쉴게요. 전이랑 나물은 다 준비해놨어요. 어차피 밤 열한 시 넘어서 지내실 거죠? 쉬긴 뭘 쉬어. 너는 제기 다 꺼내서 닦고 병풍도 꺼내놓고 제사상 차려라. 네? 아직 네 시밖에 안 됐는데요? 우리 무진 씨도 어제 야근하고 와서 피곤해요, 어머니. 그깟 공장 일 뭐 대단하다고 유세냐? 제가 해놓을게요, 어머니. 역정 그만 내세요. 자기는 얼른 들어가서 좀 쉬어. <laughs> 지금 쉴 틈이 없다니까? 왜요? 저한테 뭐 또 시키실 일이 있어요? 자, 이거 받아라. 이거 호미잖아요. 어머니, 이걸로 뭘 하라고. 뒷산 밑에 우리 땅 알지? 얼른 가서 거기 김 좀 매라. 어, 네? 저 혼자서요? 거기가 백 평인데 호미 하나 갖고 그 넓은 데를 저 혼자 어떻게 해요? 너 가진 게 힘밖에 더 있냐? 어머니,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. 머리가 안 돌아가면 몸으로 때워야지. 그 땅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났어. 깨끗하게 정리해서 한 푼이라도 더 받을 거니까 잡초 뽑고 돌도 골라내고 깨끗하게 정리해놔. 어머니, 갑자기 땅은 왜 파시려고요? 작은 애 병원 열어주려고 그런다. 언제까지 저렇게 힘들게 남의 병원에서 일할 거야. 이제 원장님 해야지. 아휴. 예? 그럼 김 매는 건 서방님이랑 동서를 시키셔야지 왜 저를... 걔들 같은 고급 인력이 이런 막노동을 할 수 있냐? 이런 일은 큰애 너가 딱이지. 얼른 가! 오늘 안에 못 끝나면 뒤질 줄 알아? 잠시 후. 어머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내가 무슨 콩쥐도 아니고. 호미 하나 주고 백 평도 넘는 땅 김을 매래. 이거 팔아서 놔줄 것도 아니고 동선에 병원 차려줄 땅을 왜 나보고 파라는 거냐고. 저기요. 어머, 깜짝이야. 누구세요? 근데 처음 보는 분인데 왜 이렇게 나랑 닮은 것 같지?
현아야, 나 네 언니야. 언니요? 전 언니가 없는데요? 저 외동딸이에요. 너무 어려서 기억이 안 나는 거야. 나는 너보다 한 살 많은 언니인데 여섯 살 때 미국으로 입양 갔어. 예? 진짜요? 음, 먹고 살기 힘들어서 나만 미국으로 입양 보낸 거야. 지금 부모님도 만나 뵙고 왔어. 어쩐지 나랑 너무 똑같이 생겼다 했어. 어릴 때도 사람들이 다 우리 보고 쌍둥이라고 했었어. 근데 우리 생긴 건 똑같은데 언니랑 나는 완전 다른 인생을 살았나 봐. 언니는 온갖 명품에 좋은 옷에 좋은 가방 들고 왔는데 나는 흙투성이에 몸빼바지 입고 홈이나 손에 들고 있네. 내 팔자가 왜 이런지 진짜 눈물밖에 안 난다. 너 고생하는 거 부모님한테 다 들었어. 너희 시어머니가 우리 집 무시한다며. 그 노인네 내가 찍소리도 못하게 눌러줄 테니까 같이 가자. 어? 언니, 나 이거 다 끝내야 하는데. 필요 없으니까 빨리 따라와. 잠시 후. 뭐야? 왜 벌써 들어와? 땅 백 평 김 매는 걸 벌써 끝냈어? 아, 아니요. 근데 왜 기어들어와? 오늘 김을 다 매놔야 내일 땅 살 사람한테 보여줄 거 아니야. 그럴 필요 없어요. 그 땅 이미 다 봤거든요. 예? 누구쇼? 제가 내일 그 땅 보기로 한 사람이에요. 어머, 그러시구나. 아유, 싸게 잘 해드릴 테니까 땅 좀 꼭 사줘요. 왜요? 의사 아들이랑 의사 며느리 병원 차려주게요? 그래요. 어, 맞아요. 우리 사정 다 아시는 분인가 보네. 다 알죠. 이 집에서 큰 며느리 무시하고 하녀처럼 부려먹는 것도 다 알고. 예? 당신이 뭔데 그딴 소리를 해? 나 우리 현아 친언니예요, 사돈어른. 뭐요? 당신이 우리 며느리 언니라고? 어쩐지 똑 닮아서 이상하다 했네. 왜 내 동생만 구박하고 부려먹어요? 듣자 하니 대학 안 나왔다고 대놓고 무시한다면서요. 내, 내가 언제? 사돈이 봤어? 봤냐고? 지금도 보이네요. 저기 방에서 코 골고 자빠져 자는 게 그 잘난 의사 며느리인 모양인데 저거는 왜 일 안 시키고 내 동생만 일 시켜요?
아유, 쟤들은 워낙 힘들게 일하고 왔으니까 그렇죠. 의사가 하는 일만 힘들고 중요한 일이고 나머지 사람들 하는 일은 다 하찮은 일이에요? 나라에 의사만 있으면 나라가 돌아갑니까? 뭐야? 웃겨? 꼭 공부 못한 것들이 피해의식만 있어가지고. <laughs> 억울하면 사돈도 공부해서 의사 되지 그랬어요? 내가 왜요? 의사보다 훨씬 돈도 잘 벌고 더 잘 사는데? 뭐? 당신이 뭔데 의사보다 더 잘 산다는 거야? 저 미국에서 큰 사업해요. 의사처럼 힘들게 일 안 해도 돈 잘 벌어요. 그래서 땅도 사려고 했던 건데 사돈 내 땅은 절대로 안 살 겁니다. 아유, 그럼 안 되는데. 야, 너 언니 좀 말려봐. 병원 건물 계약하기로 해서 그 땅 꼭 팔아야 한다고. 누구한테 야야거려? 내 동생 이름이 야예요? 현아야, 이제 시어머니 앞에서 기죽을 필요 없어. 너한테는 언니가 있잖아. 그동안 너 고생하고 산 거 언니가 다 보상해줄게. 너도 이제 할 말 하고 살아. 그럼 저 한마디만 할게요. 어머니, 저 좀 그만 부려먹으세요. 저요, 이 집 식모 아니고 귀한 남의 집 딸이라고요. 잘했어, 현아야. 이런 집구석에 있지 말고 언니랑 가자. 야, 이제 곧 제사 모셔야 하는데 어디 가려고? 방에 자빠져서 코 골고 있는 동서 시키세요. 음식은 제가 다 해놨으니까 상 차리고 제사 지내는 건 할 수 있겠죠? 아유, 아이, 걔는 제사에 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너 없이 제사를 어떻게 모시냐. 왜요? 대학 나온 잘난 사람들끼리 알아서 하세요. 근데요, 심보를 곱게 써야 조상도 복을 내리지. 어머니처럼 사람 무시하고 차별하면 제사를 백날 지내도 복 못 받아요. 가자, 언니. 며칠 후. 예, 큰애야. 어머님이 웬일이세요? 저는 어머니 안 보고 싶은데요. 그러지 말고 마음 풀어라. 그동안 나 때문에 많이 서운했지? 갑자기 왜 그러세요? 저는 마음 정리 다 했어요. 무진 씨하고도 얘기 다 끝냈고요. 여기 정리하고 미국으로 이민 가기로 했어요. 뭐? 영어도 한마디 못하는 무식한 것들이 미국 가서 어떻게 살려고? 진짜 끝까지 사람 무시하시네. 가서 배우면 되죠. 야, 그러지 말고 갈 때 가더라도 그 땅 그거 사주고 가면 안 되겠냐?
지금 병원 계약 못하면 네 동서 이혼한다잖니. 어머님이 마지막으로 형님 설득해보겠다고 해서 따라온 거예요. 그 땅 사주시죠. 지금 계약 안 하면 병원 날아간다고요. 내가 땅이 팔릴 줄 알고 저쪽이랑 계약을 덜컥 해놔서 잔금 못 치르면 위약금까지 물어야 한다고. 나 좀 살려주라. 근데 어떡하죠? 우리 언니는 땅 살 마음이 전혀 없던데. 그러게 왜 그렇게 성급하셨어요? 잘 좀 알아보고 하시지. 아이고, 그럼 어떡하지? 저 그냥 이혼할게요, 어머니. 어머님이 병원 차려준다고 붙잡아서 한 번만 참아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요. 재수씨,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우리 엄마한테 뭐 맡겨놨어요? 지금 엄마 재산이 재수씨 밑으로 다 들어갔어요. 서울의 사십 평 아파트가 장난입니까? 그거 받았으면 됐지 또 뭘 바래요. 능력 있으면 자기들 힘으로 병원 차리면 되잖아요. 제가 공부 잘해서 제 능력만큼 시댁에 챙겨받겠다는데 그게 잘못된 건가요? 그리고 솔직히 애들 태어나봐요. 아주버님네 애들보다 우리 애들이 공부를 잘할 건 뻔한데 그럼 학비도 훨씬 많이 들 거 아니에요. 당연히 우리가 어머님한테 지원도 더 많이 받아야죠. 제 말이 틀렸어요? 그렇지. 그건 맞는 말이지. 어머니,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애들까지 서열 세워서 줄 세우게 하시는 겁니까? 누가 그렇게 될 줄 알고요. 우리 애가 공부 못할 거라 단정 지을 수 있어요? 유전자가 그렇잖아요. 야, 이 싸가지야. 유전자 좋아하시네. 너 같은 게 의사랍시고 환자 병을 고친다고? 네 싸가지 병이나 먼저 고쳐. 의사 되기 전에 인간이 먼저 돼야지. 어머, 무식하게. 이 형님 미쳤나봐. 내가 진짜 이혼을 하든지 해야지. 네가 이혼을 하든 말든 나는 관심 없으니까 내 집에서 당장 꺼져. 너 대학도 안 나온 주제에 누구한테 큰 소리야? 네 동서 진짜 이혼하면 네가 책임질 거야? 어머니, 제 처한테 소리 지르지 마세요. 어머, 깜짝이야. 자꾸 학벌 가지고 저랑 제 처 무시하시는데요. 저도 그동안 태진이랑 비교당하면서 힘들었어요. 너까지 왜 이래? 내가 뭘 비교를 했냐? 좋은 대학 못 간 게 나 때문이냐? 누구를 원망하는 게 아니에요. 적어도 가족들 위해서 제가 희생한 부분이 있다는 건 인정해 주셔야죠. 고마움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저도 더 이상 아무것도 안 할 겁니다. 이제 부모 자식 인연 끊고 어머니 안 보겠습니다.
그 후 남편은 자신을 무시하고 이용하기만 한 어머니와 동생과 인연을 끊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부부는 언니의 도움을 받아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었죠. 낯선 땅에 와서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지만 성실함과 긍정적인 마인드로 잘 헤쳐나가고 있습니다. 한편 시동생은 결국 동서와 이혼하고 말았다더군요. 결혼 전에 약속했던 여러 경제적인 조건들이 지켜지지 않아서 갈등이 컸던 모양이에요. 역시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데 중요한 건 학벌이나 돈이 아닌 모양이죠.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니까요.